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오늘은 테라플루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요. 테라플루는 그림에서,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가루로 되어 있고요. 따뜻한 물에 차, 차처럼, 레몬차처럼 타서 드실 수 있는 형태라 어, 찾는 분들이 간혹 있으신데요. 어, 테라플루를 어, 사러 가시면 약사님이 daytime을 드릴까요? 나이트타임을 드릴까요? 하고 여쭤보실 거예요. 어, 그 이유가 있는데요. 한번 성분을 보면서 그 이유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 daytime을 한번 뭐, daytime하고 nighttime. 어, 나이트타임이 요렇게 아니군요. 요렇게네요. 네. 성분들을 한번 두 개를 비교해 볼까요? 네. daytime하고 나이트타임에 동시에 들어있는 게 아세트아미노펜입니다. 이거는 타이레놀, 타이레놀에 들어있는 성분인데요. 어, 해열 진통 성분이에요. 그래서 주로 두통, 열, 근육통, 아니면 뭐 목의 통증 이런 거에 다 도움이 되겠죠. 그리고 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게 페닐레프린이라는 성분입니다. 페닐레프린은 어, 교감신경 흥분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게 혈관을 수축시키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우리가 코, 코부 점막이 이렇게 부어 있으면 코막힘을 느끼게 되는데요. 그거를 수축시켜서 코막힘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어, 그래서 daytime에는 이 아세트아미노펜하고 페닐레프린 딱 두 가지만 들어있는데요. 나이트타임에는 여기에 페니라민이 하나 추가되어 있습니다. 페니라민은 항히스타민제라고 불리우는데요. 항히스타민제는 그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을 분비를 억제해서 이제 히스타민이 많이 나오게 되면 뭐 콧물 재채기가 많이 나오게 되고요. 그다음에 뭐 피부 가려움증 같은 것도 생길 수가 있는데 이런 걸 억제하기 때문에 어, 콧물약이나 피부 가려움증 약으로 많이 쓰이는 약입니다. 이거는 감기약이기 때문에 주로 콧물 때문에 쓴 거겠죠. 그런데 페니라민의 단점이 좀 졸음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이트 타임에만 그 페니라민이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콧물에도 더 효과가 좋겠죠. 그래서 두 개를 비교하자면 어, 그 데이하고 나이트를 구분하는 이유는 어, 그 졸음, 졸음이 있느냐, 졸음이 없느냐 이것 때문에 어, 구분이 되는 거고요. 어, 콧물이 심한 경우에는 나이트 타임이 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보니까 감기에 뭐 콧물, 코막힘, 뭐 두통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가 기침 감기도 있는데 어, 테라플루, 그냥 일반 테라플루는 기침에는 여기 효능에도 보시, 보시면 기침이 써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말고 테라플루에 어, 테라플루 Cold and Cough라는 제품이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테라플루 Cold and Cough 보이시죠? 네, 이것도 day, day용하고 나이트 타임 있습니다. 어, 이것도 왜 구분되어 있는가 한번 보실까요? 음, 네.
어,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걸 보면 아까 그냥 일반 테라플루처럼 아세트아미노펜이 공통적으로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게 페닐레프린, 아까 어, 콧물 코막힘에 쓰는 제품이라고 했, 성분이라고 했죠. 그 다음에 그 데이타임, 콜드앤코프 데이타임에 들어있는 게 덱스트로메토르판이라는 성분이에요. 이거는 이제 중추성 진해제라고 부르, 부르는데요. 그 기침 중추를 억제를 해서 기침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데이타임은 어, 해열 진통제, 기침약, 콧물약이 다섯 개 있다고 보시면 되고, 특별히 졸음을 유발하는 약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테라플루 콜드앤 코프 나이트 성분을 보면은 어, 아세트아미노펜 해열 진통제와 아까 페닐레프린, 코막힘에 쓰, 콧물 코막힘에 쓰는 약, 그 다음에 디펜히드라민이라는 게 들어있어요. 디펜히드라민은 아까 페니라민처럼 항히스타민제 성분인데요. 아마 이게 감기 때문이기 때문에, 감기니까 콧물 때문에 썼겠죠. 근데 디펜히드라민은 뭐 멀미약으로도 많이 쓰는 성분입니다. 그래서 디펜 어, 해열 진통제, 콧물약, 콧물 코막힘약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, 어, 기침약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기침이 좀 심한 분들은 테라플도, 테라플루 콜드앤 코프 데이타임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어, 어, 맛은 다